안녕하세요, 송원입니다. 아, 오늘 집에다 음향장비를 다시 구입해서 설치해서 이렇게 테스트 중입니다. 이것은 엘프 스피커, 어, 괜찮은 스피커 샀어요. 피아노, 오르간, 또 스피커 이렇게 해서 여기다 설치해 가지고 한번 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아파트인 관계로 어, 소리가 크지 않고 어, 적게 하기 때문에 그 음량은 잘 안 나옵니다. 월악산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월악산 난간목이 희미한 초달아 천년사직 아니소리 일천삼백리 너는 아느냐. 아밤마마 그리움을 아해불에 심어놓고 떠나신 우리 님을 월악산아 월악산아 말 좀 해다오. 그님의 소식을. 금강산 저희머리 흘러가는 저 구름아 마의 태자 덕수공주 한마는 사요 너는 아느냐.
하늘도 부끄러워 집신의 삿갓 쓸고 걸어온 하늘재를 월악산아 월악산아 말 좀 해다오. 그님의 소식을. 감사합니다. 이상 송원이었습니다.